아기 폐렴에 좋은 음식. 어린아이는 면역력이 아직 완전히 발달되지 않아 작은 감기나 기침도 심각해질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기 폐렴은 생각보다 위험하고 방치하면 심각한 상태로 이어질 수 있는 질병이에요. 저도 육아를 하면서 이런 문제를 가까이에서 겪으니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폐렴에 대한 증상, 원인과 아기 폐렴에 좋은 음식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기들은 성인과 달리 면역 시스템이 아직 미숙하기 때문에 외부 감염에 취약해요. 특히 호흡기 질환인 폐렴은 단순 기침이나 감기를 넘어서 잘못 관리하면 중증으로 발전할 수 있는 질병이에요. WHO에 따르면 아기와 어린이의 폐렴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사망 원인 중 하나라고 해요. 하지만 적절한 예방과 관리 방법만 미리 알고 대비한다면 폐렴으로 인한 위험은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기들은 장기침처럼 작은 증상이라도 놓치지 않고 관찰하는 것이 꼭 필요해요. 출생 후 첫 몇 년 동안 아이의 면역력을 탄탄히 쌓아주는 것이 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기틀이 될 수 있죠. 기관지염이나 천식 병력이 있거나 면역력이 약해 쉽게 감염되기도 하니 아기 폐렴에 좋은 음식을 활용한 식단으로 부모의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밤잠을 설칠 정도로 숨소리가 이상하다면 폐렴의 징조일 수 있어요. 폐렴 초기 증상으로는 콧물, 미열, 장기침 등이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침이 잦아지고 밤마다 쎄하거나 가래 섞임 소리가 들리면 폐렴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아이가 밥을 먹는 양이 줄고 평소보다 기운 없는 모습이 자주 보인다면 즉시 병원 진단이 필요해요. 폐렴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가정에서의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아기가 너무 덥지 않게 알맞은 온도에서 쾌적하게 지낼 수 있게 환경을 조성해주세요. 그리고 건조하면 기관지가 더 예민해지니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주세요. 특히 아기의 면역력을 높이는데 아기 폐렴에 좋은 음식 및 식단 관리는 매우 중요한데요. 수분 공급을 도울 수 있는 음료와 음식을 꾸준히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단호박은 풍부한 영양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면역기능 지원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며 호흡기 점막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쪄서 으깬 상태로 제공하면 삼키기 편하고 소화의 부담을 덜어줘 폐렴이나 호흡기 문제로 인해 식욕이 떨어진 아이에게 적절할 수 있어요. 단호박 특유의 자연스러운 단맛은 아기가 부담 없이 먹기 좋으며 여기에 우유나 미음을 조금 섞으면 더욱 부드럽고 균형 있는 식사가 완성됩니다.
두부는 칼슘과 비타민 B2, 단백질 등 여러 영양소를 갖추고 있어 면역세포의 활동이나 회복 과정에 긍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입에서 쉽게 으깨지는 부드러운 질감 덕분에 폐렴 등으로 인해 식욕이 감소하거나 음식을 삼키기 어려운 아이에게 적합하며 두부부침이나 계란찜, 죽 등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식단의 변화를 줘볼 수 있어요. 또한 두부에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과 미네랄은 체력 보강에 유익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꽃송이버섯의 베타글루칸 성분은 면역세포의 활성을 돕고 감염질환에 대한 저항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일부 연구에서는 항암 효과와 관련한 가능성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꽃송이버섯에는 칼륨, 마그네슘, 인, 아연, 구리, 셀레늄 같은 여러 미네랄과 비타민 B군, 비타민 C가 들어있어 전반적인 신체 기능 유지와 항산화 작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아기 폐렴에 좋은 음식 꼭 살펴주세요.